잠깐만 요 앞에 있는거 맥주 냐? 왜내 앞에 맥주가 있지? 어? 왜내 앞에 맥주가 있지? 뭔가 합리적 의심가능인데? 짜리밍 유하 우리 귀여운 짜리밍의 장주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진짜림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렸을 때 어떻게 생겼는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하고 싶어가지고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았지만 어린 친구들이 요즘 제 유튜브를 되게 많이 봐주시더라고요. 너무 감사하게 또 그래서 그 어린 친구들한테 뭔가 용기를 주고자 용기를 주고자는 아니라 그냥 뭔가 옛날 진짜님 과거 사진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저도 진짜 못생겼었는데 여기까지 그래도 꽤 나아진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저처럼 생기진 말고 아무튼 더 예뻐질 수 있구나, 더잘 생겨질 수 있구나라는 거를 알게 해주고 싶어서 어 제가 이런 콘텐츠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아홉 살 때부터 젠미니 시절까지 준비를 해봤으니까 진자님의 성장기를 같이 보시죠. 먼저 아홉 살 때입니다. 제가 아홉 살 때예요. 제가 아홉 살때 진짜 귀엽지 않아요? 진짜 개귀여워요. 여기 있는 사람이 저 아니고 여기 있는 아기가 진짜 림이에요 뭔가 콧대가 지금부터 보이기 시작하죠? 이때 턱선 어떻게 하면 보일까? 하여튼. 하여튼, 제가, 그니까 여기 아래도 있잖아, 요 여기. 2019년도 7월 7일이라고. 그니까 러 저는 2001년생이니까, 2009년이니까 이때 9살. 자, 9살 때 사진이고요. 그 다음 9살 때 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뭔가 느낌이 사뭇 다르죠 오른쪽은 제 엄마고 귀엽지 않아요? 뭐, 뭐 뭔가 저 보이죠 뭔가 얼굴이 있죠 얼굴이 있어 얼굴이 있어 이때도 뭔가 턱이 이렇게 좀 사각 좀 조금 사각인 느낌이 있고 어 새우를 보고 입맛을 다시고 있는 게 지금의 저랑 똑같네요 쌩얼 닮았지 화장하고 나서는 좀 다른데 쌩얼은 이때랑 별반 차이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이 더 어려 보인다고 <laughs> 동네 이모 느낌이라고요 그다음에 다음 사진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교 졸업할 때쯤 13살 때 저의 졸업사진을 공개합니다 와! 이거 제 졸업사진이에요 초등학교 졸업 앨범에 있는 졸업사진인데 귀엽게 나왔죠 그냥 엄청 다른 것 같지는 않죠? 어, 뭔가 눈웃음이 지금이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포토샵이 잘된것 같기도 하고 지금 저 노란 옷을 입고 계신 거죠? 너네 진짜 너무 내절하는 거 아니냐 저때 키가 7년 지났다 7년 그... 저 때랑 지금이랑 키가 똑같은 거죠 솔직히 말하세요 파자마도 그렇고 이거 어제 찍은 거죠 아니 미친놈들아 그런 것만 진짜 뼈 때리지 말라고 근데 이건 이쁘게 나온 편이야 왜냐면 내가 지금 같은 되게 예쁜 사진만 보여줬는데 그 다음 사진이 조금 을리아놉니다 졸업사진 같은 거 보면은 한 장만 있지 않고 뭐 단체 사진 뭐 자율사진 뭐 이런 거 있잖아 그... <laughs> 이걸 보면 아시다시피 저는 13살 때에도 인피니트를 이렇게 좋아했다는 거 13살이면 진짜 7년 됐는데 7년이 지난 지금도 인피니트를 이렇게 좋아하고 그때는 진짜 열렬하게 좋아했던 것 같아 다음은 이제 13살 사진은 없고 14살로 갑니다 여러분 이 사진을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제가 아살라말라의 꿈의 원조였기 때문이죠 아살라말라의 꿈 14살 때, 음, 안경을 가지고 장난치고 있는 그런 모습이 포착되었어요. 제가 14년도에, 2014년도에, 바살라 말라의 꿈을 최초로 했나 봅니다. 뭔가 앞머리가 지금이랑 되게 비슷하네요, 이때부터. 아무튼, 14살 사진은 꽤 많아서, 보여드릴게요, 계속. 자, 이게 두 번째 사진입니다. 진짜 뭔가 14살 같지? 진짜 이제 막 초등학교에서 벗어나가지고, 딱 이제 중학교에 들어와서 조금 이뻐 보이고 싶은 그런 여자아이의 심리가 딱잘 느껴지는. 그래서 이때는 좀 사진을 꾸미기도 시작하고, 얼, 뭐, 뭐, 얼굴 이렇게 하기도 하고, 좀 이쁜 척을 시작하던 때였네요. 자, 다음 사진. 이것도 14살이고요. 이때 앞머리 진짜 동글동글하고 귀여웠다. 이때 필터를 보세요. 저거 오줌 필터 어쩔 겁니까? 아마 이때 유행했던 카메라 어플이 캔디 카메라였던 것 같아요. 그 카메라로 찍었던 것 같고. 진짜 딱 진자림 닮네요. 이때는 쌍꺼풀이 조금 속상이었어요. 지금은, 지금도 약간 속상이긴 한데. 뭔가 인기 많았을 얼굴이라 하는데. 저 이때 인기 되게 없었습니다. 14살 세 번째 사진입니다. 야 이거 기억나냐? 얘들아? 남자애들은 모르겠지만 여자애들은 이 삼각형 알 거야 나도 이거 했었다고 자저 뽕이 완벽하게 들어간 앞머리 보세요 저거 진짜 대박이지 않나요? 나 이때 어떻게 고데기 했냐고 물어보고 싶어 이 사진의 가장 중요한 점은 여기 있는 삼각형이 아닌가 이 찌직찌직 삼각형 뭔가 이 시대에 트레이드 마크였죠 공이 연생인데 추억이다 킥킥킥 진짜. 음, 맞아. 자세진. 저렇게 찍어서 카카오 스토리 푸사였던 거 추억이다. 맞아. 이렇게 찍어서 카카오 스토리 올리고 그랬었죠. 프로필 사진 산 다음에. 자, 다음 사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저의 옛날 사진이 보이는데, 이때도 캠이 있었는데, 이때 캠이 왜 있었나 생각을 해보니까, 이때 아마 화상영화를 했었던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캠 키고 외국인 분하고 얘기하면서 사이버 강의처럼 했던 건데, 그거를 하느라고 제가 캠을 안 좋은 걸 구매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컴퓨터에 나오는 내 얼굴이 너무 신기해서 이렇게 사진을 찍었던 것 같아요. 자, 다음 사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좀 레전드 짤이에요. 이거는 지금도 내가 이쁘다고 생각하는 사진 중에 하나인데, 내가 이때, 이때까지도 코에 뭔가, 코를 좀 이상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은 게, 코를 다 가려놨어. 코가 좀 뚱뚱하다고 생각하니까. 저거 그리고 뭔가 코에 이렇게 동글동글뱅이 하고, 이렇게 쭈쭈쭈쭈 이렇게 고양이 느낌 내는 거. 저거 진짜 옛날에 싸이월드나 이런 데서 되게 많이 했었는데, 2 0 1 4년때도 제가 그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동글동글뱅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사진 볼게요. 이때는 코안 가렸네. 근데 사진에 다 죄다 부위가 있다 왜? 일단 이것도 캔디 카메라 그때 유행했던 캔디 카메라로 찍었던 것 같고 뭐 틴트도 좀 발랐던 것 같고 저 선은 뭐예요? 워터 틴트였어. 처음 보는 물건인데 선이 뭐야? n 아, 이어폰이잖아. 지금 에어팟 생긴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어 하여튼 이때 약간 시크 도도한 그런 척하면서 오지게 찍었네요 셀카를. 그 다음 사진 레전드인데 여러분 님들이 저보고 일진이었다 진짜 님 과거에 진짜 좀 잘나가는 일진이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게 아닌 증거 아닌 증거 보여드릴게요. 저의 치마 길이입니다. 중학교 시절 이런 옷차림으로 다녔습니다. 이거 저예요. 제가 <laughs> 일진이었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제가 좀 규칙은 항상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무릎 아래로 치마를 내려야 됐어. 그래서 항상 치마는 굉장히 길게 입고 다녔고 사실 다리가 짧아서 줄여도 야. 근데 그거는 자림 님이 길가 키가... 작아서 치마가 남는 거 아닌 거요? 음, 아니요! 아우자이 다음부터는 15살 15살 사진이에요 이제 조금씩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진잘림이 보이십니까 여러분? 이거 언제 찍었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이때부터 슬슬 나하고 맞는 화장이 뭔지 알아가고 그리고 막 섀도우 눈에 이렇게 바른 것봐 섀도우 봐봐 눈에 봐봐 이게 뭔가 뭐 있지? 이게 섀도우라고 하는 거거든요 뭔가 이제 섀도우도 바르려고 노력하고 14살 때는 틴트만 입술 색만 조금 살리려고 했었는데 이제 눈에도 뭔가 첩 바르고 머리도 기르고 뭔가 패션에 관심도 갖고 이랬을 때네요 다음 사진 15살입니다. 어, 이 사진, 사진 좀 이쁘죠? 이때부터 이제 렌즈를 끼기 시작했어요. 아, 이때 이렇게 가슴팍에 노란 리본 달려있는 거 보니까, 어, 좀 제가, 음, 마음이 아프네요, 또. 그 다음 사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친구들끼리 몰아주기 사진을 찍었던 것 같아. 이때 그게 유행해가지고 친구들이랑 사진 찍을 때좀 이상한 포즈 찍겠다고 이렇게. 나이 이, 포즈, 이거 똑같이 할수 있을 것 같아. <laughs> 다음 15살 사진입니다. 이거는 이쁘지 않나요? 이거 솔직히 보여주고 싶었어, 님들한테. 하여튼, 이게 제가 15살 때 나름 인생샷이라고 생각했던 사진이에요. 뭔가 쌍꺼풀도 이때 찐했고 옷도 뭔가 블랙과 화이트의 조화가 마음에 들고, 지금 어른들에서 보니까, 어, 이때 뭔가 이쁘다 싶더라고요. 그 다음 사진은 이제 16살으로 넘어갑니다. 하여튼 16살 때부터 진짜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진자림의 얼굴이 많이 보입니다. 아, 진짜 이거 보니까 학교 가고 싶다. 음, 이때 이제 고, 아, 고3이 아니라 중3이죠, 중3. 이때부터 슬슬 얼굴이 멈추기 시작한 것 같아. 코도 지금 코랑 비슷하고 뭔가 진짜 이 사진 보니까 옛날로 돌아가고 싶기도 하고 그러네요. 16살 사진 더 보겠습니다. 16살 때는 사진이 별로 없네. 근데 옆선데 귀여워서 오른쪽은 아빠거든요. 아빠랑 가족들이랑 이렇게 등산 가가지고 등산 가서 맨 위에 올라가서 사진 찍은 것 같은데 바람이 오지게 많이 불어가지고 이렇게 나온 그런 웃긴 사진이었어요. 추억도다서 가져온 사진이에요. 되게 좀 웃기지 않아요? <laughs> 진짜 이거는 물만두처럼 생긴 거 인정. 그 다음 이제 좀 청순한 16살 진자림입니다 이때 친구가 아이폰을 썼었는데 아이폰은 셀카가 이쁘게 나온다는 장점이 있잖아 그래서 친구 폰으로 오지게 찍고 한장 건진 게이 사진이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에버랜드 갔던 사진이에요 그때를 보니까 뭔가 진짜 패션 봐봐 진짜 중딩 같지 않냐? 저 패션 진짜 한 이틀동안 고민 난 패션인데 안에 땡땡이 셔츠니 그 위에 맨투맨 그 아래는 청색 치마 뭐 이런 거 진짜 하나하나 고민했었는데 내가 이날 기억나는 게 있어 이날 내가 에버랜드를 갔는데 친구랑 그 점프샷 있잖아 막 아! 아! 이러면서 점프샷을 찍고 있었어. 근데 그거를 지켜보던 남자애들, 무리가 와, 이뻐요! 그러고 갔다. 진짜 기분 좀 들어왔어. 그냥, 이쁘면 이쁘다고 생각할 것이지, 왜 그냥 굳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거 꿈히는거 아니냐? 와, 사진 잘 찍고 가요. 이쁘대요! 얘가 이쁘대요! 자, 그 다음 16살 사진. 이때부터 좀 이뻐졌어요. 이때 갈색 염색을 처음 해봤어요. 16살 때 염색이라는 거를 처음 해봤어요. 이때 갈색 머리로 처음 해가지고 이 당시에 진짜 셀카를 정말 많이 찍었던 기억이 나네. 이때 나, 나하고 어울리는 구도라던가 나하고 어울리는 표정 나하고 어울리는 화장 이런 거를 가장 많이 터득했던 시기가 아니었나. 그러니까 중3 말 때쯤이거든요. 이때쯤 정말 많이 했었어요. 그런 나에 대한 공부를 어, 그 다음에 이제 16살 사진인데요. 이때 왜 이렇게 구리죠? 핸드폰 깍대기가왜 이렇게 구리죠? 아, 아. 음, 뭔가 동물 따라는 걸 좋아했나봐요. 이거는 곰을 이렇게 그려놨네. 그 다음 제가 생각했을 때 레전드 사진입니다. 이제 16살이 다 지나가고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기 전에 친구랑 그 웨딩 카페 같은데 가, 가서 찍었던 사진이거든요 놀랍겠지만 16살이고 이때 진짜 레전드가 눈동자였던 것 같아 이거 눈동자 보면은 진짜 거의 눈이 너무 답답해 보일 정도로 직경이 너무 커 그래서 눈이 조금 답답해 보이지만 아무튼 신부 차림한 게 마음에 들어서 가져온 사진이에요 이게 마지막 사진입니다 이게 저의 가장 어릴 적 사진이에요 내가 가져온 사진 중 이걸 비교하면 알수 있듯~ 진짜 얼굴은 많이 변하거든~ 얼굴은 진짜 한 나는 중학교 3학년 때까지 변했던 것 같아~ 그니까 얘들아~ 얼굴은 이렇게 많이 바뀐단 말이지~ 그니까 진짜 많이 바뀌니까~ 지금 본인이 얼굴을 마음에 안 든다고 해도 너무 걱정이 안무튼 여러분~ 너도 이렇게 많이 바뀌었어요~ 어렸을 때 없던 쌍꺼풀도 갑자기 생기고~ 어~ 진짜 그러니까 만약에 이뻐지라는 말은 안 할게~ 다만 진짜 어린 친구들, 이 얘기 하나만 내가 명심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 얼굴은 정말 많이 바뀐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못생긴 남자 짝꿍. 진짜 별로인 여자 짝꿍. 번호는 일단 따 놔라. 어떻게 될지 모른다니까? 번호는 따 놔라.